자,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낚시 못 가고요. 오전에 일찍 바다 상황 편집 못하고 올려드려서 죄송하고요. 빨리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바로 찍어서 가는 길에 핸드폰을 올렸고요. 오늘도 집에서 보여드릴 거는 제가 쓰는 낚시 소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로 쓰는 찌는 요거 바리바스 찌. 요거 오는 길에 피싱 아이디 돌려서 한 개 사왔거든요. B찌가 너무 오래 써가 온데 찍히고 엉망이라 새 걸로 바꾸려고 한 개 사왔는데, 여기 보시면 8,000원입니다. 8,000원. 다른데 마트에 이게 만원 <clears throat> 하는 데 있고 9,000원 하는 데 있고 8,000원 하는 데 있고, 인터넷에도 보니까 8,000원, 뭐 7,000원, 만원 뭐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제가 찾은 낚시점에는 피싱 아이디 명지점에 가시면 이거 팔아요. 낚시점 홍보가 아니고 이런 거 싸게 살 수 있는 거, 1,000원이라도 싼 게 요거 쓰고요. 그리고 저 스텔스 탐색찌 잘 쓰잖아요, 수중찌로. 그 스텔스는 두 개 4,000원 하거든요. 근데 이거 크루즈, 이거는 피싱 아이디 가니까 두 개에 2,500원. 예전에 이걸 다 썼거든요. 근데 제가 근처에 가는 그 밑밖으로 가는 마트에는 이게 안 팔아요. 그래서 급한 대로 스텔스를 사가지고 썼는데, 원래는 이걸 썼어요. 이거 가격도 저렴하고. 예. 그리고 이거는 제 그 낚시에 꼭 필요한 소품만 이렇게 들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옆에 허리에 차고 다니고요. 예. 이 안에는 뭐가 있냐면 목줄이랑 소품통, 그 다음에 좁쌀 봉돌통, 그 다음에 찌 가방, 그리고 수중찌 넣고 다니는 요거 케이스 이렇게랑 이거 집게. 이 집게는 <clears throat> 이거 혹시 파는 데 있으면 이거 하나 사두시면 좋은 게, 그 낚싯줄 원줄 그 도래에 묶인 거, 그거 자를 때 여기 칼날을 이렇게 하면 잘 잘리고요. 봉돌 깨물지 말고 이걸로 깨물 수 있고, 요 끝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고기 바늘 뺄 때도 이렇게 살짝 넣어서 이렇게 걸어서 잡고 빼기 좋아요.
그리고 이것도 어디에 쓰냐면 여기 보시면 이거 지금 제가 녹이 슬어 갖고 이거 안 빠지는데 여기 칼도 달려 있고요. 톱같이 생긴 것도 달려 있거든요. 이걸로 혹시 현장에서 거북손 딸 때 이걸로 찝어서 제껴서 따고, 안 따지면 이 칼로 갖고 칼 빼서 따고 그런 용도로 쓰는데, 지금 거의 보면 뭐 여기 줄 자를 때나 고기 바늘 뺄 때 그 용도로 지금 많이 쓰고 있어요. 요렇게 지금 가방에 들어있고, 또 가방에 또 뭐가 있나, 이것도 있네. 이렇게 바늘 혹시 많이 들고 혹시나 해서 이렇게 많은 바늘 많이 들은 것도 한 통 여유분을 갖고 다니고요. 그리고 요 케이스에도 딱 낚시에 필요한 것만, 찌낚시에 필요한 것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늘하고 도래, 연사매듭, 쿠션 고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바늘은 2호하고 3호하고 뱅에돔 바늘 5호하고 그리고 스토프하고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만 있으면 찌낚시 하는 데는 전혀 뭐 부족한 게 없고요. 그 막대찌 같은 경우에는 조사님들도 낚시 가방에 많이 넣어 다니잖아요. 저도 막대찌는 낚시 가방에 들어있고, 그 막대찌 낚시는 잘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이런 데다가 그냥 막대찌 그 호스 제가 2호 이런 거, 2호, 1호 이런 거 쓰거든요. 거기에 맞는 봉돌, 수중 순간 봉돌이 한 두 개씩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텔스는 그 부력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살살 깔아앉는 것보다 그냥 조류를 타는데 밑채비가 이제 정렬이 돼서 봉돌이 깔아앉으면 그 속도에서 따라 같이 내려가거든요. 근데 그 좀 더 그 원줄을 좀 더 잡아주면서 빨리 내리게 하기 위해서 부력이 있는 이런 걸 씁니다. 이런 거, 이거 수중찌 이런 걸 쓰거든요. 이거는 그 만약에 비봉돌을 달면 조금 천천히 내릴 때는 그 G6를 달고요. G6는 거의 안 깔아앉고도 바늘 무게 정도 뭐 바늘 이 위에 이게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조류를 타게 되면 잘 안 깔아앉고 진짜 천천히 내려가거든요. 근데 밑채비가 땡기면은 이 녀석도 이 땡기면은 바다의 저항을 요 위에서 받아가지고 잘 안 내려갈라 하면서 땡기면 내려가면서 그 원 목줄을 어느 정도 이렇게 정렬이 잘 되게끔 해서 내려주거든요. 이게 그 스텔스도 마찬가지인데 스텔스는 그 침강 부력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약간의 바늘 무게 정도의 침강을 하거든요. 이걸로 천천히 내릴 때 이걸로 하고, 좀 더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G3를 쓰고요.
G3 쓰고, 그리고 저부력 그 반유동하면서 견제 낚시를 하시려면 이런 거 보면 그 자기 호수, 그러니까 B, 뭐 마이너스 B도 있고요, 마이너스 2B도 있고 수중찌 대용으로도 쓸 수 있거든요. 이런 걸로 쓰시면 됩니다. 이걸 제가 많이 쓰는 이유는 위에가 이렇게 바다 이렇게 견제 동작을 탁 취하면 땡기면 이게 바다 물속 저항을 받아 가지고 이 낚싯대를 탁 당겨 보면은 무언가 약간 밑걸림 비슷하게 뭔가 당기는 느낌이 여기 탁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원줄이 느슨한 원줄을 이제 여유가 없이 이렇게 당겨주고, 그러고 이제 이게 탁 잡히면 느낌이 탁 오면 그때부터 당기면 이제 밑에 그 목줄이 이제 팽팽해지면서 이제 견제 동작이 들어가지요. 이런 거 없이 그냥 보통 우리 기본 쓰는 수중찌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좀 큰 건데 이런 걸 쓰면 견제 동작을 위해서 당기면 느낌이 안 나. 보통 뭐 5B나 3B 같은 반유동을 할 때 이런 순간 수중찌 이런 걸 쓰면 당기면 아무 느낌이 안 나요. 근데 이렇게 위에 머리가 이런 식으로 된 거는 당겨 보면 여기 탁 이게 원줄이 탄력이 생기면서 이게 바다 저항이 탁 생기면서 탁 느낌이 와요. 바늘 밑에 봉돌을 당기는 느낌이 아니고 이걸 당기는 느낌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탁 느낌이 왔을 때 싹 잡고 있으면 고기가 물면은 목줄에 탕탕 때리는 입질하는 그 탁탁 하는 느낌이 초리대로 바로 탁 연결이 와요. 그렇게 느낌이 올 때 챔질하고, 또 미끌림이 있었을 때는 톡톡거리지 않고 그냥 묵직하게 그냥 뭔가 걸린 것 같은 느낌이 나요. 그때는 싹 들어주면 미채비가 싹 떠요. 그럼 다시 놓고, 그런 용도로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크루즈 요거하고 스텔스하고 이런 걸 저는 주로 씁니다. 그러면 좀 그리고 그 뭐지 소품 같은 것도 제 같은 경우에는 집이 섬이다 보니까 이렇게 뭐 낚시 안 가고 육지 안 나가고 이러면 인터넷으로 구입을 많이 하거든요. 인터넷에. 근데 이런 찌 한 개 사기에는 택배비가 붙으니까 육지 나가서 마트에 들러서 이런 걸 사오는데, 뭐 소품 여러 개가 필요하면 묶음 구매를 하면 한 3만원 뭐 이렇게 하면은 배송비가 안 들거든요. 그렇게 구매할 때도 있고, 오늘 나간 김에 가서 이렇게 낱개로 이렇게 사왔어요. 이렇게 사왔어요. 그리고 목줄은 이거 써요. 이거.
저는 방송하다 보니까 낚시를 자주 하고, 그리고 그 전유동 하면서 목줄을 바닥에 많이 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목줄이 여에 고동 끝이나 이런 해초 이런 데 걸려 가지고 잘 실려서 목줄을 많이 써요. 그래서 보통 그 작은 건 50m 간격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100m 간격 있고, 원래 2만원인데 만원에 하나 살 수 있거든요. 보통 50m 간격인 것도 좋은 거 이런 거는 17,000, 2만 얼마씩 하잖아요. 근데 이거 쓰고 있습니다. 이거 피싱마트 21에서 거기 앞에 카운터 앞에 이거 많이 진열되어 있거든요. 지금 오늘은 이제 대물 시즌도 다 돼가고 해서 여밭에서 대물 놀리려고 1.5호 목줄 하나 사왔고, 원래 제가 잘 쓰는 거 1.2호 목줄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보통 한 일주일에 낚시 한 5번 하면 이거 한 열흘 정도 쓰나? 예, 금방 써요. 이것도 50m 짜리는 한 서너 번 쓰면 다 써버려요. 예, 서너 번 낚시 가면 다 써버리고. 그래서 이렇게 100m 짜리 이것도 써보니까 이 탄력 낚싯줄이 너무 땅땅하면 안 되고 이렇게 고무처럼 늘어나는 성질 있잖아요. 이게 좋아야 되거든요. 이거 땅땅하면서 약간의 그런 성질도 있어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탱탱탱탱. 이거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 오늘은 제가 쓰는 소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으로 소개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그 실시간 아프리카 방송을 하잖아요. 저한테 수고하신다고 붕 선물 하시는 분들, 한 개씩 두 개씩 쏘시는 분들, 제가 알아냈는데 이거 광고 아닙니다. <laughs> 제가 같은 학고 방송에 누가 광고를 주겠어요. 광고 아니고 그 쿠팡 있거든. 쿠팡에서 그 낚시용품도 요즘에는 쿠팡에 다 팔아요. 검색해서 필요한 거 장바구니 담아 두셨다가 그 아프리카 애드블룬 그 선물하는 데 가보시면 맨 오른쪽에 구매형이 있습니다. 구매형에 들어가 보시면 쿠팡이 있어요. 예, 쿠팡 그 장바구니 담아 놓았던 거 그 애드블룬 그걸로 해서 그거를 구매를 하면 금액에 따라서 뭐 5개, 8개씩 이렇게 애드블룬 선물이 되거든요. 그게 뭐 자주 시청하시는 낚시 방송 이런 데 가셔서 그 한 번씩 후원할 때, 예, 용품도 사고 후원도 되고 아주 좋잖아요. 그런 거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예, 그럼 오늘 간단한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고 또 궁금하시거나 한 거는 댓글로 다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궁금한 점 이런 걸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낚시 못 가는 날 이런 날은 집에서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예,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럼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지금 가덕도는 바람이 아직 더 심해졌고요. 아침보다 내일까지 바람이 계속 불 것 같아요. 바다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낚시 계획은 좀 미루시고, 그럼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십시오. 바이바이.